찍자라고 하죠. 네, 역시 왼쪽부터 몸을 살짝 틀어 바라봐 주시고요. 마을에 와서 제대로 믿음을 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만 동시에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알 수 없는 욕망에 꿈틀대는 예측 불가의 면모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. 자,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. 좀 더 선한 얼굴과 또 신뢰가 가는 목소리로 우리 김영민 씨가 연기할 성프로라는 역할에 대한 기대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김영민 씨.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.
가짜 같은 진짜와 진짜 같은 가짜 사이에서 그 두 가지 모습을 다 갖고 있는 인물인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가짜 같은 진짜 목사이기도 하고 진짜 같은 가짜 목사이기도 하고, 그래서 결국 자기 자신을 속이는 그런 유형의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네. 아주 궁금하고 또 기대됩니다. 네, 또 다른 질문.
저보다 더 나쁜 사람이에요, 사실은. 네.
그래요?
보시면 아실 거예요.
저는
우리 성 목사가 제일 무서운 인물 같아요.
아니에요. 송 목사 제일, 맞아요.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, 이 사람.
예. 지금 얼굴도 나이도 많으신 분인데 지금 굉장히 어려 보여서 깜짝깜짝 놀래.
네.
네, 진짜 동안이시죠. 네.